공삼오 그리스도 요가 열여섯 장 마이너스 이 그가 티베트어로 말하기 시작했다. 텔레파시 수련을 위해 나는 영어로 대답했다. 게쉬 린포체가 우리에게 다가와 웃음 지으며 말했다. 두 사람, 서로 마인드 리딩을 하고 있나? 내가 공손하게 대답했다. 아시다시피 이걸 먼저 시작한 건 당신입니다. 이 말에 좌중이 모두 웃었다. 이제 우리의 마인드 리딩은 완전 오락이 되었다. 그날 밤 우리는 종종 마인드 리딩 게임을 했다. 퉁라와 나는 한 번도 틀리지 않았다. 우리는 모두 그냥 인간일 뿐이었다. 초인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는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 초인은 하나의 관념에 불과하며 그것은 진리가 아니다. 모든 것은 자연스런 현상이다. 어리석은 우월의식에 빠진 몽매한 자들만이 그런 현상을 초자연적인 것으로 몰고 간다. 상쾌한 아침이었다. 우리는 햇살을 즐기며 발코니에 계속 앉아 있었다. 점심시간이 되자 게쉬 린포체가 내내 곁에 붙어있던 내게 말했다. 얘야, 점심 먹으러 가자. 우리는 모두 테이블에 둘러앉았다. 지난번 영교 모임 때와 동일한 배석이었다. 그 이후에도 우리가 모두 모일 때면 항상 같은 배치로 앉았다. 나의 스승이 테이블의 반대 끝에 앉았고 그 우측에 다르창, 좌측에 밀라파가 앉았다. 원장은 게쉬 린포체의 좌측에 앉았다. 퉁나는 나의 우측에, 창타파는 원장의 좌측에 앉았다. 히말라야를 넘어서 아홉 장을 보면 자리 배치를 볼 수 있다. 마음이 둔중해진 순간은 없었다. 우리는 깨어 있었고 마음은 항상 명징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지내는 것은 큰 기쁨이었다. 식사 후에 게쉬 린포체는 우리가 받은 것에 대해 감사를 드렸다. 점심 후 그는 조만간 다시 모임이 열릴 것이고 전처럼 다시 친구들 육신을 떠난 사람들과 링수라 은자님처럼 아직 육신을 지니고 있는 을 만나게 될 거라고 말했다. 그의 말에 의하면 그와 링수라 은자님이 조정한 대로 삼 일 후 일요일 밤에 모임이 있을 예정이라고 한다. 그 말에 나는 기쁘기 그지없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아도 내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다음 모임이 언제 열리는지 수차례 물어보려고 망설였기 때문이었다. 이제 나에게는 육 일의 시간밖에 남지 않았다. 나는 이 소중하기 그지없는 시간을 나의 모든 친구들, 특히 게쉬 린포체와 같이 보내고 싶었다. 사실상 그 목적을 위해 그는 라사를 넘어 멀리 트락체 사원까지 온 터였다. 점심 후 게쉬 린포체가 나를 자기가 묵고 있던 방으로 데리고 갔다. 이것은 매일 오후 반복되었다. 그는 그 시간에 나와 얘기하기를 가장 좋아했다.
그날은 그가 내게 뭔가 아주 중요한 일을 말하려는 느낌이 들었다. 그가 말을 시작했다. 아들아, 내가 우리를 떠날 시간이 다가오고 있구나. 한편으로는 슬프고 한편으로는 기쁘다. 너를 육신으로 다시 볼 수 없게 되어 슬프고 반대로 영으로 너와 항상 함께 할 수 있게 되어 기쁘구나. 나는 육신을 떠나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 그가 그렇게 말하자 슬퍼졌다. 그러나 육신을 가지고 있든 그렇지 않든 거기에 진정한 죽음도 분리도 없다는 것을 알기에 기쁘기도 했다. 내가 이 얘기를 하자 그의 얼굴이 밝아졌다. 나는 그에게 아주 많이 끌리고 있었고 그도 그것을 알고 있었다. 자, 아들아. 그가 말했다. 누군가를 추종하는 것으로는 너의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는다는 걸 기억해. 왜냐하면 그렇게 할 경우 너 자신에 대한 이해가 불가능해지기 때문이지. 누군가를 추종하는 것은 아주 쉬워. 인성이 뛰어날수록 따르기도 쉽지. 그러나 그것은 창조성을 막게 돼. 왜냐하면 추종자는 결코 창조적이 될 수 없기 때문이지. 이 사실을 이해하였을 때 너는 독창적이 될 수 있어. 더 이상 같은 말을 되풀이하는 녹음기가 되지 않게 돼. 나는 너에게 직접적으로 말하고 있어. 이것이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가장 좋은 수단이기 때문이지. 이해되니? 내가 고개를 끄덕이자 그가 계속 말했다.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내 자신과 직면할 때 너는 너의 본질을 알게 돼. 왜냐하면 관계는 거울이기 때문이야. 그 속에서 너 자신을 볼 수 있는 그런 거울. 하지만 그것은 종종 불쾌하지. 그렇기 때문에 너는 내 자신을 보기를 원치 않아. 그래서 너는 누군가를 추종함으로써 도피하려고 애쓰지. 그러나 그것은 타인의 그림자 속에서 사는 거야. 어떤 사람들은 도피 수단으로 새로운 사상에 매달리기도 하지. 하지만 그것은 자기 자신을 직시하는 것으로부터 도망치는 것에 불과해. 자기 자신을 보기 위해서는 비난도 수용도 정당화도 동일시도 해서는 안 돼. 이런 식으로 초연하게 자각한다면 너는 의식 속에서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 볼 수 있게 돼. 그리고 깊이 감추어진 너의 반응이 내 앞에 스크린처럼 펼쳐지게 돼. 이것은 오로지 내가 사고 과정을 이해했을 때만 가능한 거야. 상념은 내가 축적해 놓은 기억으로부터 일어나. 이것이 너의 조건화야. 그것을 이해했을 때 자아와 그 작용에 대한 자각이 생기지. 왜냐하면 사고를 하는 자와 사고는 분리돼 있지 않기 때문이야. 이것을 알았을 때 너는 너를 너의 상념과 분리시키려고 노력하지 않게 돼. 너는 그것들을 이해하기 시작하게 되지.
너의 상념들을 이해했을 때 너는 내 자신과 너의 상태를 이해하게 돼. 어째서 너는 하나의 생각에만 집중하려고 하지? 어째서 너는 하나의 생각을 붙들고 다른 모든 생각들로부터 벗어나려고 애쓰지? 너의 마음속을 들여다본다면 너는 그 이유를 알 수 있어. 너는 하나의 생각에 집중하고 다른 생각들을 억누름으로써 내 자신이 그것들로부터 해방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 그러나 그것은 불가능해. 왜냐하면 그 억압된 생각들은 꾸역꾸역 일어나 기어코 집중을 흩어놓기 때문이지. 그런 식으로는 너는 내 자신이나 너의 생각들을 결코 이해할 수 없어. 너 자신에 대한 이해 없이는 올바른 사고는 불가능해. 하나의 생각을 선택하고 그것에만 의식을 집중하는 것. 너는 그것을 명상이라고 여겼어. 그러나 이런 식의 명상으로는 결코 너의 조건화된 사고의 짐으로부터 해방될 수 없어. 너는 왜 하나의 생각을 선택해서 거기에 집중하는 거지? 너는 그렇게 함으로써 어떤 결과나 기쁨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 그렇게 함으로써 너는 그것 뒤로 숨을 수 있는 거지. 그러나 하나의 생각에 집중하고자 하는 그 욕망 자체가 꾸역꾸역 일어나는 다른 모든 상념들에 대한 저항을 만들게 돼. 그 결과 내가 선택한 하나의 생각과 억누르려고 애쓰는 다른 모든 생각들 사이에 끊임없는 싸움이 벌어지게 되지. 그런 식으로는 너는 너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내가 찾고 있는 자유도 얻을 수 없어. 내가 이 점을 분명하게 이해했으면 좋겠어. 그러나 생각이 일어날 때마다 그것을 지켜보고 그것의 의미를 발견한다면 그 상념들은 결코 다시는 일어나지 않아. 상념들은 그걸로 종료되는 거지. 이해되지 않은 상념은 종료되지 않아. 그것은 계속해서 꾸역꾸역 일어나게 돼. 중요한 것은 상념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는 거야. 너의 마음이 욕망과 환경과 축적에 의해 편협하게 한정되고 통제되고 조형되는 한 결코 자유를 얻을 수 없어. 자기 보호를 위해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과정은 정반대의 결과를 야기하게 돼. 왜냐하면 그렇게 함으로써 두려움이 생기기 때문이지. 두려움에 찬 마음이 어떻게 두려움 없는 실제를 향해 열릴 수 있지? 너는 너의 상념들이야. 이것을 알았을 때 너는 이해하기 시작한 거야. 내가 너의 상념과 분리되어 있다고 생각한다면 너는 그것들을 너와 분리된 것으로 보게 되고 그것들을 두려워하게 돼. 그러나 그것들이 내 자신의 창조물이라는 것을 알게 될 때 그 창조물들은 더 이상 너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게 돼. 이 이해 속에서만이 자유가 생기게 돼. 그리고 그 자유 속에서 실제가 현현하게 되지.
그렇게 되었을 때 너는 생각하는 자와 생각 사이에 싸움이 없다는 것을 알게 돼. 그리고 마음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게 되지. 이것을 이해하게 되었을 때 마음은 고요해지게 돼. 그것은 만들어진 고요가 아니야. 만들어진 고요를 통해서는 마음은 결코 실제를 알 수 없어. 그런 식으로는 실제를 받아들이는 것이 불가능해. 너는 조건화된 마음을 식별할 수 있어. 그것은 속박돼 있어. 그것은 보잘것없어. 보잘것없는 마음이 신을 보잘것없게 만든 거야. 사고 과정이 종식되어 더 이상 대립 속에 싸우지 않게 될 때 마음은 자유롭게 되고 고요해지게 돼. 그 고요 속에서 존재는 보다 광활하고 깊은 상태가 돼. 그러나 만일 내가 계속 깊이 쪼기만 하면 그것은 사변적이 돼버려. 그것을 그쳐야만 실제가 현현하게 되는 거야. 그러므로 이해는 명상의 시작이야. 진정한 명상은 실제에 이르는 문이야. 배워야 할 트릭도 따라야 할 테크닉도 없어. 왜냐하면 그것은 너를 자유와 자기 인식의 첫 번째 원리로부터 벗어나게 만들기 때문이지. 자기 인식이 없으면 자유는 불가능해. 너는 반드시 사물을 있는 그대로 봐야만 해. 그러면 너는 너 자신을 이해하게 돼. 오직 이런 방식으로만 마음은 고요해지게 돼. 그리고 그 고요 속에서 존재의 무한한 상태 속에서 실제가 작동하게 되지. 아들아, 이것이 우리가 원하는 진정한 영감에 이르는 길이야. 그것은 자유로운 마음이야. 그것은 과거의 축적으로부터 자유로운 실제와 새로움을 가리고 있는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운 마음이야. 너는 과거와 낡은 것에 방해 없이 새로움을 만나야만 해. 전에도 유사한 말들을 들은 적이 있었다. 그러나 지금 이 말들은 보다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이 말들에는 보다 깊은 내적 변성을 가져오는 힘이 있었다. 거기에는 내가 하나의 생각에 마음을 집중하는 방식으로는 얻을 수 없었던 이해와 자유가 있었다. 내 앞에 모든 과거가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다. 나는 그것이 자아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 그것은 내가 그것에 부여한 힘을 제외하고는 어떤 힘도 가지고 있지 않았다. 두려움은 내 자신의 조건화에 의해 스스로 창조한 환영이었다. 내가 이것을 알게 되자 다른 방법으로는 결코 다가오지 않던 자유가 느껴졌다. 그것은 오로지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만